음, 네, 안녕하세요. 럭키걸 티비의 럭키걸입니다. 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주제는 여자분들이 연애할 때 알면 좋은 꿀팁 세 가지입니다. 알면 좋은 꿀팁이 아니라 사실은 꼭 알아야 하는, 어, 바이블? 연애 바이블 같은 거예요. 이 세 가지만 알고 있으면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 있든 아니면 어떤 연령층에 있든 상관없이 아주 성공적인 연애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제가 장담을 하는, 어, 연애 꿀팁 세 가지인데요. 음, 지금부터 하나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어, 바빠야 돼요. 여자분들이 연애를 할 때 늘 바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연애 시작함과 동시에 친구들 안 만나고 남자만 바라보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면 안 되고요. 그 남자를 만나기 전에 자기 생활을 그대로 다 유지를 해주세요. 친구를 만난다든가 아니면 취미생활을 한다든가 등등 그런 것들을 다 유지를 하고, 남자는 언제 만나냐? 그것들을 다 소화한 이후에 좀 남는 시간에, 남는 스케, 남는 시간에 남자와의 스케줄을 끼워 넣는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근데 평소에 나는 하는 일이 별로 없었다, 그냥 주말에는 방바닥만 긁고 있었다, 이런 분들도 있겠지만 그런 분들은 일부러라도 취미생활 만드시고요. 일부러라도 다른 친구들, 음, 만나세요. 그렇게 하면 남자들은 아, 이 여자는 남자 없이도 잘 살겠구나, 나 없이도 잘 사는 여자네, 이런 인식을 가지게 돼요. 그러면서 그 여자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조금 더 남자 쪽에서 안달복달하게 되는 그런, 음, 심리? 그런 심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자분들 절대 남자친구 생겼다고 해서 어, 남자친구의 스케줄에 다 맞춰서 자기 스케줄을 조정한다든가 그러시면 안 되고요. 자기 하던 대로 끝까지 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 여기서 조금 여러분이 착각하실 수 있는 게, 그냥 바쁘기만 하고 평소에, 평소에 하던 대로 다 하는데 뭐 한 시간에 한 번씩 아니 십 분에 한 번씩 남자친구한테 계속 카톡을 한다든가 이러면 그거는 바쁜 거에 의미가 없어요. 자기가 바쁜 스케줄을 할 때는 남자친구를 잊으세요. 잊었다는 듯이 연락을 하지 않아야 돼요. 어, 그렇게 바쁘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요. 어, 바쁘기하고 조금 연관이 있는데 이거는 나쁘기예요. 남자한테 왜 뭔가 이 여자 막 성모 마리아처럼 막 다 남자의 모든 것을 받아주고 이해해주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좀 나빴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그 나쁜 것이 뭔가 싸가지 없고 남자한테 함부로 하고 공주처럼 막 대접을 받으려고 하고 그런 쓰레기 짓을 한다든가 뭐 그러라는 거는 절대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나쁘기는, 어, 이 여자가 어, 나 없어도 되게 잘 산다라는 그런 인식을 심어주라는 거예요. 음, 그런 인식을 심어주는 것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만났을 때는 너무 사랑스럽게 남자친구한테 뭐 애교도 하고 정말 즐겁게 그 시간에 아주 집중해서 데이트를 열심히 하는데, 헤어지고 나면 뭐 그렇게 연락을 잘 안 한다든가 자기 하는 거에 집중해서 남자를 조금 등한시 한다든가 이런 모습, 그런 모습을 보여주라는 거고요. 또 하나는 아, 이 여자한테 내가 뭔가 잘못하면 이 여자는 나를 떠날 수도 있어 라는 생각을 하도록 조금 심어주, 그런 인식을 심어줄 필요가 있어요. 그렇게 나쁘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음, 세 번째는 어, 예쁘기예요. 예쁘라는 말은 뭔가 태어날 때 갖고 태어나는데 이걸 어떻게 예쁘지 않은 사람은 어떡하죠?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여기서 말하는 예쁘기는 뭐 연예인처럼 예뻐라 라는 게 아니고요. 자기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계속 가꾸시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뭐 남자친구랑 사귄 지 오래됐다고 해서 뭐 옷도 대충 입고 뭐 화장도 안 하고 쌩얼에 머리 질끈 묶고 나가고 이렇게 하지 말고요. 언제나 자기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으로 예쁜 몸매, 예쁜 얼굴, 그리고 어울리는 패션 이런 걸 계속 유지를 해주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남자들은 시각적인, 시각의 동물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오래된 커플이라고 해도 남자친구한테서 자기가 뭔가 매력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싶다 이런 분들은 어, 계속해서 예쁘도록 어, 꾸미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게 세 가지인데요. 이 세 가지만 잘 지키면 여러분이 남자한테 집착하거나 남자가 변화, 변해서 마음이 아프거나 그래서 제가, 자기가 차인다든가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제가 장담 약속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세 가지가 조금 디테일하게 제가 말씀드릴 게 조금 많기는 해요. 특히 첫 번째 거, 음, 바쁘기 이런 것들, 나쁘기 이런 것들 조금 말씀드릴 게 많은데, 혹시 좀 더 궁금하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하나씩 조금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